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면 그 진심은 반드시 전해지기 마련이다. 물론 상대가 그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서 도리어 상처로 돌아올 때도 있다 하지만 내가 좋은 마음으로 내 마음의 밭을, 내 삶이라는 정원을 가꾸어 나가는 건 그 정원의 관리자인 나의 영역이다. 상자 속에 썩은 사과 하나가 있다면 얼른 밭에 던져서 거름으로 쓰면 된다. 깨끗한 사과들까지 버리지 않게 말이다. 소수의 이상한 사람들로 인해 힘들어하기보다는 다수의 좋은 사람들로 인해 감사했으면 좋겠다. 내 사람들에게 고맙다. 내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의 행복을 빌어주고 싶게 해준 내 사람들에게 고맙다. 갈수록 어떤 사람, 갈수록 별로인 사람, 갈수록 괜찮은 사람, 항상 한결같은 사람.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어떤 사람과 진지하게 교제하고 싶을 땐 그 사람의 사계절을 지켜보라는 것이다.
자연의 섭리에도 사계절이 있듯 사람의 인생에도 사계절이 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평범한 일상의 시간들, 잘 되고 좋았던 시간들, 그 계절을 보내는 모습을 지켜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 내가 그와 계속 만나도 될지 아닐지가 보인다. 자기 살기도 바쁜 세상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툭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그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 나를 향한 판단에 귀 기울이지도 더는 신경 쓰지도 말자. 한 번만 잘 생각해보면 사실 웃긴 일이다. 자기 살기도 바쁜 세상에 얼마나 할 일이 없었으면, 얼마나 관심받고 싶었으면, 얼마나 시간이 남아돌았으면 남의 인생을 판단하고 간섭할까? 때려치우고 싶다. 그냥 다 때려치우고 싶다는 생각. 마음 좀 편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 방해 없이 잠 좀 푹 자고 싶다는 생각. 날 좀 가만히 내버려 두면 좋겠단 생각. 하고 싶은 거 하나쯤은 하고 살자.
사람이 하고 싶은 걸 전부 다 하며 살 순 없겠지만 그래도 자기가 정말로 하고 싶고 좋아하는 일 하나쯤은 꼭 하고 살아야 하는 것 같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말을 할 때는 내 말이 맞고 틀리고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말로 인해 상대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였는가가 중요하다. 말을 공격용 무기로 쓰는 사람이 있고 치유의 도구로 쓰는 사람이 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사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그리고 상대에게 필요한 말을 그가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혜롭게 전달하는 사람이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 내 생각에 필요한 말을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상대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그가 잘 되길 바란다면 결과적으로 내가 하는 말을 통해 상대의 마음을 움직여야 한다. 그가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 사람은 왜 이럴까? 취업하고 싶다. 취준생. 퇴사하고 싶다. 직장인.
빨리 성인이 되고 싶다. 학생. 학생일 때가 좋았다. 성인. 연애하고 싶다. 솔로. 혼자가 편하다. 커플. 올해는 꼭 결혼하고 싶다. 결혼 전. 시간을 돌이킬 수 있다면 결혼 후. 나 좋다는 사람 만나. 그냥 나 좋다는 사람 만나. 아니다 싶으면 아닌 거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억지로 끼워 맞춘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한쪽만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더라. 받아본 사람이 줄 수 있어. 자기를 돌보고 나서 남도 챙길 수 있는 법. 나부터 채우자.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니다. 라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말하곤 한다. 난 다른 사람을 도울 때 행복을 느끼곤 했다. 하지만 내가 먼저 채워져야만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게 있다고 말한 스승, 멘토님이 기억난다. 나는 자네가 봉사보다는 돈을 좀 벌었으면 좋겠어. 자네가 하는 일이 참 소중하고 귀하지만 그 일을 잠깐 이벤트처럼 하고 그만둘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돈을 잘 벌어야 가능해.
물질 만능주의가 아니라 자기가 정말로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가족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도 행복하게 만드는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돈을 벌어야 해. 그것도 많이. 당시 대구에서 서울을 왕복하며 교육을 받았는데 수료식 당일 차비가 없어서 밤새 택배 상하차 알바를 하고 참석할 수 있었다. 수료식을 마치자 이미 기차가 끊겨 스승님 댁에 하루 신세를 져야 했는데 차비로 쓰라고 하면서 오십만 원이 든 봉투를 주셨다. 큰 액수에 놀라서 사양하려 했지만 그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그런 인연은 놓치지 말자. 소홀하게 생각하지 말자. 나를 나 자신에게 만드는 사람. 내가 가면을 쓰지 않도록 하는 사람을 만나면 행복하다. 함께하는 시간이 특별해진다. 만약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당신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다. 나 자신에게 하는 사람. 복잡한 세상, 차가운 세상에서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 나 그대로를 봐주는 사람. 힘들면 힘든 대로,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대로 편하게 내 감정을 마음껏 표현해도 되는 사람.
배울 점이 있는 사람. 친구든 연인이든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오래가는 것 같다. 한때 친했다가도 잊혀진 인연들을 생각해보면 그 관계가 그다지 좋은 영향을 주고받은 관계는 아니다. 아껴주다 죽는 나무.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아껴주다 죽는 나무가 되기 마련이다. 무엇든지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면 결국 말라 죽는다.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자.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자. 사랑하는 사람에게 기대는 것과 맹신하고 의존하는 건 엄연히 다르다. 의존하는 순간 망한다고 생각하자. 서운함이란 감정이 자주 든다면 내가 그 사람에게 의존했다는 것이고 내심 바라는 게 있었단 의미다. 사람에게 의존하거나 기대하지 말자. 안 그래도 바쁘고 머리 아픈데 인간관계까지 머리 쓰지 말자. 좋은 사람을 더 많이 만나자. 이상한 사람들 때문에 더는 마음 상하지 말자. 좋은 사람과 만나기에도 시간이 부족하지 않나?
그 사람 부모도 바꾸지 못한 그를 내가 바꿀 수는 없다. 사람을 고쳐 쓰는 게 아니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내가 어쩔 수 없는 걸로 더는 스트레스 받지 말자. 내가 할 일에 집중하자. 이 사람과 계속 이어가야 할까? 이제 그만 끊어야 할까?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면 고민하고 있는 것 그 자체로 이미 그 사람은 아니라는 증거일 수 있다. 기운이 없을 때도 그 사람만 보면 기운이 좋아지고 힘이 나는 사람이 있고, 있던 힘도 빠지게 하는 사람이 있다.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을 많이 만나면 내가 달라지고 하루가 달라지고 심지어 인생도 달라진다. 사람을 잘 만나자.